감사를 부르는 50가지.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감사 에너지가 증폭된다. 2017년 11월 9일 후쿠오카 앞 바다를 바라보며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감사하며 11월 9일 제품쇼의 마지막 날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다리며 말만 아니라 행동으로 감사하라. 아침마다 감사하라. 하루 분량의 생명을 부여받는다. 감사에는 때와 장소가 필요 없다. 밥 먹는 듯 술 먹는 듯 감사하라. 감동 감격으로 감사하라. 은혜가 백배로 증폭된다. 감사의 달에는 기적의 주인공이다. 행운의 여신이 손 잡는다. 시련에 감사하라. 나를 강화시키는 신의 배려다. 시련에 감사하라. 나를 강화시키려는 신의 배려다. 감사의 친구가 되라. 친구의 힘처럼 강력한 것도 없다. 강력한 것도 없다. 감사의 친구가 되라. 친구의 힘처럼 강력한 것도 없다. 밥을 보면 감사하라. 하늘이 내린 생명물질이다. 물 한 모금 마시고 감사하라. 물의 성분까지 달라진다. 어둠을 두려워 말라. 해뜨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 감사의 말이 인생을 역전시킨다. 감사의 나를 맡겨라. 암세포도 감사하면 해를 끼치지 않는다. 암을 두려워 말라. 힘들면 감사하라. 힘들다는 것은 힘이 들어옴을 뜻한다. 힘들면 감사하라. 힘들다는 것은 힘이 들어옴을 뜻한다. 넘어짐에 감사하라. 김연아는 1년에 800번 넘어졌다. 손해에 억울해하 말라. 손실과 이익은 손바닥에 앞뒤 있는 것 같다. 기쁘게 베풀어라. 복 복리로 돌아온다. 부모는 나를 세상에 초청한 창조주다. 뜨겁게 감사하라. 부모는 나를 세상에 초청한 창조주다. 뜨겁게 감사하라. 욕 먹었다고 화내지 말라. 그가 한 욕은 대로 돌아간다. 병이 나면 감사하라. 골골 백년이란 말도 있다. 믿는 신에게 감사하라. 불철주야 나를 보호하고 인도한다. 살아있는 날은 언제나 좋은 날이다. 기쁨으로 환영하라. 책을 펴면 감사하라. 좋은 책은 인생의 위대한 스승이다. 미운 사람에게 감사하라. 감사 분량을 키워주려는 신의 배려다. 감사함의 안경을 써라. 삶의 풍요가 나를 반긴다. 남을 감동시켜라. 감사 에너지가 33배로 돌아온다. 이왕이면 즐겁게 일하라. 즐거움은 살아서 경험하는 천국이다. 쉴 수 있는 공간에 감사하라. 노숙자들도 쉴 수 있음에 감사한다. 차를 탈 때 기사에게 감사하라. 나의 생명을 편하게 수송한다. 돈 쓸 곳이 있음에 감사하라. 돈은 써야 들어온다. 빚 때문에 눈치 보지 말라. 빚도 재산이고 능력이다. 불행 중 다행은 있어도 다행 중 불행은 없다. 불행에 감사하라.
천지 만물에 감사하라. 천지 만물도 나를 위해 협조한다. 천지 만물에 감사하라. 천지 만물도 나를 위해 협조한다. 좋은 친구에게 감사하라. 나에게 가장 큰 자산이다. 좋은 말과 글에 감사하라. 영혼의 위대한 양식이다. 인맥은 감사함을 바탕으로 자라난다. 자신을 되돌아보자. 손은 안아주라고 앞에 있다. 뒷짐지지 말라. 생각할 수 있음에 감사하라. 생각 없는 사람도 많다. 눈과 귀에 감사하고 보고 들음에 보라는 하늘의 선물이다. 미리미리 감사하라. 먼저 마신 김칫국이 내 몸을 보호한다. 막말하는 사람을 멀리하라. 푸른 바이러스가 감염된다. 감사의 안경을 써라. 모두가 감사한 것뿐이다. 감사 노트를 만들어라. 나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경전이다. 위하는 마음을 살아가라. 위하는 자가 위안 받는다. 나라에 감사하라. 나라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 만나는 사람마다 감사하라. 감사 에너지가 세상을 바꾼다. 감사함이 없으면 종교도 무용지물이다. 감사의 터널을 통과하라. 덕담을 많이 하라. 그것이 나를 위한 은혜로 돌아온다. 감사 기도가 최상의 기도다. 주위 모두가 복을 받는다. 긍정의 언어만 사용하라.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감사하며 잠들어라. 밤새 감사함이 증폭된다. 와, 정말 이 책을 후쿠오카의 바다를 바라보며 서서 아침에 읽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제가 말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볼 수 있음에 감사하고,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읽으면서 깨달았고 감동하며 감사하며, 하하, 이 세상 감사의 천지네요. 대단하네요. 정말 힘이 들면 감사한다. 근데 그게 힘들다는 거, 힘이 들어온다는 뜻한다는 것 좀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역시 좋은 책은 인생의 위대한 스승인 것 같아요. 참, 밥 먹도 술 먹도 감사하자. <laughs> 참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요. 그래요. 또 조금 받아들이기가 좀 그런 것은 빚이죠. 빚 때문에 눈치 보지 말라. 빚도 재산이고 능력이다. 수궁이 가면서도 빚처럼 참 무서운 게 없는데 그것도 감사라는 거. <laughs> 감사의 안경을 써라. 모두가 감사한 것뿐이다. 자, 2017년 11월 9일 일본에서 감사의 안경을 쓰고 오늘 하루를 또 바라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오늘 하루 동안 만나는 사람에게 친절하고 덕담하고 감사의 말을 하며 살아갈지 제가 저를 한번 오늘 지켜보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출발해 볼까요?